갈만한 게 없는데? 드워프 군주 가야겠는데 이거? 드워프 군주를 가고. 아, 회복이 없구나. 회복이 없네. 일단은 회피랑 독, 얼음, 방패. 가속을 가야 되나? 얘 때문에 얼음을 가야 될 것 같은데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졌어? 방패를 가지 말까? 방패를 가지 말까? 그냥 공격으로 가는 거지. 얼음하고 가속하고. 방패를 가지 마. 어차피 힐이 없으니까 안 가도 될 수도 있거든. 방패랑 공격이랑 궁극 세 개를 가지 말자. 공격, 방패, 궁극을 가지 마. 공격, 방패, 궁극. 공격, 방패, 궁극을 가지 마. 아, 아깝다. 이길 수 있었는데. 아, 얘 때문에 궁극 카운터 가긴 해야 되는데. 얘 때문에 궁극 카운터 가긴 해야 되네. 생각해보니까. 댕기. 얘 갈 걸 그랬나? 얘 좀 이상하긴 한데. 회피 스킬을 가고 있긴 한데. 아, 얘 할걸. 지금은 이기는데 얘 뭔가 이상하긴 해. 회피 스킬 특화를 가가지고. 제가 한 여섯 번만? 여섯 번 정도만 이겨주면 좋겠다. 한 오백 원 정도만 벌어주면. 마법 저항력? 아, 근데 얘 때문에 가긴 해야 되는데 얘. 얘가 좀 센데. 어? 좀 세긴 한데 스킬 이상하게 가고 있긴 하다.
제가 한 다섯 번만 이겨주면 돼. 오백 원 정도만 벌면은 어쨌든 평타는 치는 거니까. 이걸 가긴 해야 되는데 나중에 가자. 이겨주면 좋긴 한데 질 것 같다. 야, 이겼네. 아, 마법 정력이 얘밖에 없거든. 마법 쓰는 애가 얘밖에 없는 것 같긴 해. 마법을 쓰는 애가 없어. 괜히 갔나? 괜히 갔는데? 마법 저항력이 아니라 생명력 비례한 타격했으면 이겼을 수도 있겠다. 맹독외투? 가속 생명력. 좀만 더 이겨줘. 좀만. 네 번만 이겨줘. 네 번. 네 번만 이겨주라. 혈석 가자. 돈 잘 벌어주고 있거든? 전신행기 하나? 다음에 이거 가자. 중독 회피 하나 배워주자. 아, 이거 두 개밖에 못 배웠네. 야, 돈 잘 벌어주고 있다. 냉기? 냉기 하나 배워야 되는데. 오케이.
전신행기까지. 일단 오백 원 벌었으면 많이 배워준 거야. 어, 이 정도면은 많이 해준 거야. 이 정도면 많이 해줬다. 야, 다지면 어떡해. 그래도 한 번 더 이겨줘야지. 얘가 이겨주면 좋은데. 안 되네. 야, 왜 이렇게 안 나와주냐 근데? 독이 갑자기 안 나와주는데? 얘가 얘를 죽여주면 되겠다. 이제는 좀 배워주자. 야, 하트도 안 나와주고 독도 안 나와줘. 뭐야? 내가 얘를 못 이길 거. 아, 얘 이게 있네. 내가 이번에 이겨줘야 되는데 근데. 그럼 얘 죽거든? 야, 죽었다. 야, 죽었다. 어, 나이스. 어? 잠깐만, 나 얘 진다고? 뭐야, 나 쟤한테 왜 지냐? 뭐야, 나 쟤한테 왜 지냐? 나 얘한테 왜 지지? 뭐야, 나 얘 지는데? 얘 못 이기네? 아, 나 얘 못 이긴다고? 아, 나 얘 못 이긴다고?
둘 중에 뭐 갈까? 아, 이거 부활 배워야 된다. 이거 부활 무조건 배워야 돼. 어, 나이스. 야, 이러면 이겼다. 이러면 이길 수도? 부활을 배웠거든 내가. 세 번을 죽여야 돼. 근데 그게 좀 변수다. 어, 부활이 있어서 되긴 하는데, 야, 그래도 못 이기려고 하네. 야, 생명의 타격 거의 못 넣는다. 괜히 배웠다. 막판? 이겨줘라 제발. 제발 이겨줘. 근데 생명의 타격 왜 이렇게 못 넣냐? 최대 생명력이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피해인데 왜 안 들어가냐? 지금 졌는데? 나이스! 나이스! 이 마법 장악이 좀 쓸데없긴 했어. 얼음도 엄청 많이 쌓고 가속도 많이 쌓고 독도 많이 쌓고. 야, 맹독의 또 배워주길 잘했다. 독 때문에 미치긴 했다.